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삼승면 마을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계획관리지역으로 천칠백십이 제곱미터 오백십팔 평입니다. 이 차선에서는 약 삼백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. 에, 토지 옆에 바로 이렇게 주택이 한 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토지에도 주택 짓고 텃밭 가꾸기 아주 좋은, 에, 토지인 것 같습니다. 우선 마을하고 조금 떨어져 있어서 좋고요. 진입도 아주 좋습니다. 네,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 끝까지인데요. 예, 지금 현재 이렇게 콩이 심겨져 있네요. 그리고 토지 옆에 수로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십 분, 보은 시내에서 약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토지 경계를 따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위치 딱 좋은데?
네, 이렇게 마을하고 떨어져 있고요.
예.
예. 이제 향은 요쪽을 바라보면은 남동향이 되겠습니다.
이제 농업용 전기는 들어와 있네, 그죠?
그러네요.
예, 농업용 예, 예, 들어와 있어.
농업 전기가 여기 다 이렇게 이어져서 있어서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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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업용 전기.
농업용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.
그리고 저희가 가는 게 이 도로죠. 포장이 안 됐어도.
그렇죠. 예, 예. 여기는 예, 예. 지-, 지적도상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포장이 안 됐어도.
예, 포장은 안 돼 있지만, 예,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. 예.
이제 여기 조금 높은 데서.
저희가 좀 높은 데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
예, 예, 예.
잘 보이네요. 아주.
그리고 여기 되면은 저 집하고 두 채네. 딱 두 집이 사는 거네, 여기.
그렇죠.
예.
예, 예. 이 마을에서, 이곳에서는 딱 두 채가 사는, 예, 그렇게 조용하고 한갓진 그런 곳입니다.
예. 예, 집을 짓는다면.
또 계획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사십 퍼센트가 되겠네요. 예.
그렇죠.
그래서 주택 짓고 이렇게 텃밭 가꾸고, 예, 마을하고 좀 떨어져 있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텃밭하기 딱 좋네, 그죠? 뭐 진입로도 괜찮고.
진입로도 좋고요.
예.
예.
주택지로 추천합니다.
여기가 우리가 이제 걸어 들어왔잖아요. 그죠?
네, 네.
그럼 여기가 지금 도로인가요?
예, 지적도상은 도로입니다.
예. 아, 뭐, 아니, 아주 뭐 최적이네요.
예, 예.
뭐, 최상이네, 최상.
면적도 아주 딱 좋네요.
네.
예, 천칠백십이 제곱미터 오백십팔 평입니다.
아, 요것이 이제 농업용 전기죠?
농업용 전기.
예, 요 밭에 소속돼 있는 거, 수직돼 있는 거죠, 그죠?
예, 예, 예. 네.
예.
예. 보은 아이씨도 십 분 거리로 가깝습니다.
이렇게 조용하네요. 그죠?
<laughs> 너무 조용하네요. 삼승면 마을하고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주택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